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콩나물과 청경채국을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맛나게 해볼게요. 시원하고 맛있는 오늘 콩나물국 좀 깨끗이 먼저 좀 씻어놨어요. 콩나물하고 청경채하고 섞어도 또 참 맛있어요. 자, 먼저 미리 씻었기 때문에 바로 국을 끓일게요. 물은 일, 일 리터를 붓고 찬물부터 콩나물을 넣어줄 거예요. 그냥. 자, 청경채는 이대로 씻어서 바로 넣을 거예요. 그래서 하나하나 가닥가닥 떼어 주시고, 자, 끓고 있는 사이에 청양고추예요. 또 음식, 음식마다 청양고추를 넣어주면 깔끔하니 맛이 있어요. 청양고추를 두 개 썰어주고, 대파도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쫑쫑쫑 썰어주고, 자, 자, 이렇게 간단한 콩나물국. 자, 또 이제 간만 맞춰서 끓기만 하면 되거든요. 다진 마늘 반 수저 넣고요. 콩나물국은 오 분이면 먹을 수가 있어요. 까나리액젓 한 수저만 넣고요. 많이 넣으면 까매지니까 그래도 까나리 액젓이 들어가주면 그 가벼운 맛이 안 나고 좀 더 맛이 살아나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 천일염 반 수저, 그리고 청양 썰어 놓은 청양고추도 넣어주고요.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또 끓여주고, 지금부터는 열고 끓이셔도 돼요. 콩나물국은 시원한 맛이 일품이에요. 아, 시원해. 여러가지 양념을 안 해도 이 콩나물국은 정말로 간만 잘, 소금 간만 잘 맞아주면 시원한 것 같아요. 청경채를 넣고 대파를 넣고 이제 한 번만 푸르륵 끓여주면 완성이에요. 이 콩나물만 한 것보다 청경채를 같이 넣으면 맛도 시원해지고 또 아삭거림과 이 청경채 맛이 좀 잘 어우러지거든요. 꼭 한번 이렇게 끓여보셔요. 자, 콩나물 청경채국이 완성이 됐어요. 자, 오늘 저녁 이렇게 또 함께 끓여 드셔서 우리가 또 힐링하시고요. 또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